용접 작업을 할 때 생기는 불티로 인한 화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
불씨가 멀리 튀는 데다 주변에 옮겨 붙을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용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달 23일 양양군 현남면의 컨테이너 건물 한 동이 불에 탔습니다. 지난달 10일 고성군 주광면의 신축공사 현장에서 불이 나 건물 일부를 태웠습니다. 지난해 10월에는 삼척시청 별관에서 불이 나 한 명이 다치고 시설 일부가 탔습니다. 모두 용접을 하다가 불씨가 옮겨붙어 발생한 화재입니다. 최근 6년간 도내에서는 용접 부주의로 인한 화재가 480여 건 발생해 한 명이 숨지고 13명이 다쳤습니다. 재산 피해도 40억여 원에 달합니다. 용접 작업 중 생기는 불티는 섭씨 1000도 이상으로 뜨거운 데다 멀리 튈 수 있어 작업장 주변을 방화포로 덮어야 합니다.
작업 시에 소화기, 그다음에 마른 모래, 방화수를 비치해서 만약에 있을지 모를 화재를 초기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또 용접 작업이 끝난 후에도 불씨가 남아있는지 30분 이상 기다려 확인하고 작업장에 화재 감시자를 배치해 줄 것을 전문가들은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이용입니다.